네, 세 번째, 자, 다항식이 문자가 여러 개일 경우 인수분해는 어떻게 하냐라고 나와 있는데, 지금 자, 먼저 일단 자, 여러 개의 다항식, 다 문자 중에서 자, 어떤 거 최고차항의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를 찾고 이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서 인수분해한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지금 그래서 예제 보신, 보면 자, x, y에 관한 식이 나와 있는데, 자, 보시면 둘 다 최고차, 최고차항이 이 차로 서로 같네요. 자, 그럼 이 x나 y 둘 중에 하나 뽑아서 그, 그 문자에 대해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됩니다. 저희는 일반적으로 x를 많이 쓰니까 x에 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해봅시다, 일단. 자, 그럼 x 최고차항 이 차항 하나밖에 없죠. 그럼 이 엑스 제곱 쓰고, 그 다음 자, 일 차항에 관해서 인, 정리하면 자, 내림차순이니까 자, 삼 와이 플러스 일 엑스 하면 되겠죠. 얘 계수는 삼 와이고 얘 계수는 일이니까 하고, 나머지 항들 이제 얘는 상수항이나 마찬가지인 y제곱 플러스 y. 자, 이렇게 인수 아 이렇게 항을 정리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인수분해 하려고 보니까 자, 얘는 우리가 이렇게 쓸 수도 있겠, 있겠죠? 자, y 곱하기 y 플러스 일 이런 형태로 쓸 수 있겠고, 다시 정리하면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일 x 플러스 y, y 곱하기 y 플러스 일. 자, 이 상태에서 보면은 자, 우리 인수분해 하려고 보니까 자, 곱해서 y, y 플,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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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죄송합니다. 자, 곱해서 y, y 플러스 일이 되고, 더해서 자, 삼 엑스, 삼 와이 플러스 일이 되려면 어, 식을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요? 자, y 플러스 일과 y가 있으면 여기 이, 일 쓰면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더해주면은 자, 삼 와이 플러스 일이 되죠. 실제로 해보시면 이 와이에 y 플러스 일이니까 삼 와이 플러스 일 됩니다. 자, 곱해서 그리고 곱해서 두 개 곱하면 y 곱하기 y 플러스 일 되죠. 그럼 다시 인수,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요? 이 엑스, 이 엑스죠. 여기도 x고, 그럼 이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일이고, 자, x 플러스 y 이 형태로 인수, 인수분해를 하면 되겠네요. 자, 이 주어진 형태는 사실 이거나 마찬가지죠. ax 플러스 b 곱하기 cx 플러스 d, 얘, 얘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자, 에이씨엑스의 제곱 플러스 bc 플러스 에이디의 x 플러스 bd. 그래서 자, 이 전, 이 곱셈공식의 전개의 역이라 생각해도 됩니다. 하지만 이거를 찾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최고차항, 그 최고차항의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에 대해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는 게 먼저라는 거죠. 사실 이거 보고 이거 어떻게 찾아요 할 수도 있는데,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뭐 계속 얘기하지만 수학 문제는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많이 풀어봐야 그 유형에 대한 직관적인 직관력을 높여서 이, 이 형태를 보, 주어진 이 형태를 보고 아, 얘 전개구나 라는 걸 쉽게 인식을 할 수가 있어야 수학 문제를 잘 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이 연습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다음 유형 한번 봅시다. 자, 다음 유형은 뭐냐 봤더니, 자, 인수정리라는데요. 자, 그래서 다항식의 차수가 삼 차식 이상일 경우, 차수가 사실 일 차식이야 뭐 할 것도 없고 이 차식은 해서 앞에 케이스 안 먹히면 이 차식은 그냥 근의 공식 써도 쉽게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삼 차식 이상일 경우는 우리가 근의 공식을 외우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약간의 프로토콜에 따라서, 약간의 이제 매뉴얼에 따라서 순서대로 진행을 하면 인수분해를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뭘 해야 되냐 봤더니, 자, 주어진 다항식을 에프엑스라고 할 때, 자, f의 a equal 제로 이것을 만족시키는 a 값을 찾는다. x 대신에 a를 넣었을 때 식이 영이 되는 값을 찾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조립제법을 통해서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a로 나눠주고 이 두 가지 과정을 반복을 해서 인수분해가 불가능할 때까지 인수분해를 하는 방법을 우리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먼저 예제 봅시다. 이제 예제 보면은, 자, x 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아, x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사. 자, 이런 식이 있을 때 얘를 인수분해 하시고 했어요. 자, x 네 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사, 아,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사. 자, 얘를, 자, 얘가 만약에 x에 뭘 넣었을 때 영이 되었냐를 찾아야 된다 했는데요. 이 영이 되었을 때 찾는 값, 그러니까 x에다 대입해서 영이 되는 것을 찾는 방법은 사실 이러한 방, 그러니까 최고차항의 인수, 최고차항의 계수, 계수 일이죠. 최고차항의 계수와 상수항의 계수가 있잖아요. 상수항이 있으면, 자, 최고차항의 계수분의 상수항 하면은 얘가 지금 여기서는 사가 되죠. 이 나온 값에 플러스 마이너스 인수 안에 이제 얘를 영으로 만드는 영으로 만드는 그 일 차식 a 값이 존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의 플러스 마이너스 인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있겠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있겠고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있겠죠. 이 여섯, 물론 여섯 개도 많긴 많지만 보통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나 이, 이 사이에서 이 주어진 식을 영으로 만드는 a 값을 찾기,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대부분이, 물론 안, 안 그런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이 그 안에서 찾아집니다.
자, 그러면은 얘를 통해서 한번 인수분해를 해봅시다. 그럼 x에다 만약에 몇을 넣으면 영이 될까 봤더니 x에다 먼저 일을 한번 넣어봅시다. 일 넣어주니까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플러스 사. 정리하면 영 아니죠? 예, 플러스 일은 아닌가 보네요. 그럼 마이너스 일 한번 넣어봅시다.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짝수는 그대로 일 되고 홀수일 때는 마이너스 곱해져서 플러스 일 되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 이렇게 되죠? 어, 영 되네요. 그죠? 얘 하니까 얘가 영이 되네요. 그럼 얘는 x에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영이 된다. 즉 뭐로 나눠 떨어진다? x 플러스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그럼 이제 이걸로 조립제법을 하면 되겠죠. 자, 조립제법 써봅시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이, 사 하면 되고, 이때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면, 자, 일, 마이너스 일 더해주면 마이너스 이 곱해주고 더해주고 곱해주고 더해주고 곱해주고, 예, 끝에 나머지 영 나오네요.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어요. 자, 이제 삼 차식이니까 얘를 한 번 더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어, 약간 복잡해졌네요. 자, 위에다 써놓을게요. 잠시. 자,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되고, 앞서서 자, x 플러스 일로 나눴, 나눴죠. 자, 이 상태에서 얘를 한 번 더 인수분해를 해주려고 보니까 x에다 뭘 넣으면 영이 될까요? 얘는 마찬가지로 최고차항분의 사 하면은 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 중에 있을 것 같은데, 어, 이때는 이를 한번 넣어줍시다. 이 넣어주니까 팔, 이, 사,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어, 영 되네요. x에 이 넣으니까 영 되니까 얘는 x 마이너스 이로 인수, 이제 나누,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다 이제 이를 넣어줍시다. 그러면 일 내려오고 이, 영 곱해주면 영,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사 해서 없어지죠? 자, 그럼 인수, 인수분해한 식을 쓰면, 자, 아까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 됐었고, 다시 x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 나누어 떨어졌으니까 두 개를 인, 인수로 갖겠죠? 이 두 개를 인수로 갖고, 나머지는 뭐예요? 얘, 얘, 얘니까. 자, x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면 되겠네요. 자, 물론 여기서 x제곱 마이너스 이를 뭐 x 플러스 루트 이, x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억지로 인수분해 할 수도 있지만, 우리 식에 인, 이제 무리수 들어간 거 별로 좋아하진 않으니까 여기까지만 인수분해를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사실 지금 문제풀이가 약간 복잡해, 복잡하기보다는 약간 더러워서 그런데, 예, 생각을 해보시면 되게 간단한 거죠. 자, x에 뭘 넣, 뭘 더 넣었을 때 영이 됐는지 찾, 찾은 다음에 걔로 조립제법 해주고, 조립제법 해준 다음에 나머지 식도 인수분해를 계속 해줘야 되니까, 인수분해가 더 되니까 계속 영 되는 식 찾아서 다시 인수분해 해주는, 아니, 조립제법 써주는 이 형태를 반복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나온 거, 자, 이 식이 되겠네요.